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신약성경 칠십사 쪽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구절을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우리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으라 그리하면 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심는 대로 예, 거둔다. 심는 대로 거둔다. 예, 만고의 진리이죠. 수확의 법칙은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겁니다. 모든 것에 이것이 적용이 되어지게 되죠. 무엇보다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는데요. 뿌려진 씨앗이 적어도 몇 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맺게 된다. 이것이 이제 성경에 심고 거두는 법칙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단지 곡식과 수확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믿음이든 영적인 삶이든 육체적인 삶이든 모든 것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언제나 한 해가 마무리되는 이 연말 시즌이 되면 일 년의 삶을 우리가 돌아보게 되죠. 지난 한 해를 살아온 삶이 어떤 삶을 살았었는지, 열매는 어떤가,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심은 것이 적지는 않아요. 우리가 어, 나름대로 어, 내 삶에서, 뭐 직장이나 일터에서 혹은 내 교회에서의 영적인 삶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많이 심기도 했지만 돌아보면 어, 얼마가 맺혀져 있는가. 성경대로 말하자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었는가. 백 배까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삼십 배 근처에는 갔는가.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맺혀진 열매를 보면 삼십 배는커녕 세 배도 아닌 것 같고 영 점 삼 배 될까 말까, 음, 한 배는 될까, 두 배는 될까. 사실 갑자기 자신감을 잃게 되는 것이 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열매 많이 맺으셨습니까? 삼십 배? <laughs> 야, 삼십 배, 와, 삼십 배, 백 배, 이거는 뭐 우리가 명함도 못 내밀 것 같고요. 어, 사실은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었는가, 어떤 수확의 기쁨을 누렸는가 생각을 해보면 어, 어쩌면 오히려 우리의 삶이 메마른 심령이 된 건 아닌가, 혹은 열매가 없어서 우리의 삶에 많은 황폐함이 오히려 우리를 힘겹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심는 대로 거둔다. 따라합시다. 심는 대로 거둔다. 자, 이게 만고의 진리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정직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정직하게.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이 열매를 생각할 때 좋은 것의 열매를 생각하죠. 열매니까 좋은 거겠죠, 그죠? 그런데 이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우리가 기대하고 좋은 열매를 맺는 걸 기대하는데 성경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 봐요. 예수님이 마가복음 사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하십니다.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따라 일방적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심었기 때문에 좋은 것을 많이 수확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건 맞겠죠. 그러나 이거는 좋은 것일 때에만 해당되는 것이죠. 좋은 것을 심어야 뭐가 납니까? 좋은 열매가 나타나죠. 그런데 우리의 삶을 생각해보면 날마다 우리가 좋은 것만은 심지 나요? 아니요. <laughs> 날마다 좋은 것을 심나요? 좋지 않은 것도 심어지나요? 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정직하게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나쁜 것도 심어요. 그러면 나쁜 것을 심게 되면 여러분 수확의 법칙 그대로 무엇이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나쁜 열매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 딱 맞아떨어져서 수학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산수적으로, 산술적으로 얘기할 수 없겠지만 예를 들어 하나의 나쁜 생각을 심었어요. 하나의 좋은 생각을 심었어요. 그러면 열매가 없는 거죠. 좋은 열매가 열 개가 나타나고 나쁜 열매가 열 개가 나타나니까 둘이 충돌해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좋은 건 몇 개 심으셨어요? 또 나쁜 건 얼마나 심으셨어요? 어쩌면 우리의 삶에 좋은 열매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기대하는데 왜 난 열매가 없지 생각하지만 사실은 돌이켜보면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마음 속에 나쁜 죄를 심은 것들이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좋은 열매가 아무리 많이 맺어져도 나쁜 열매가 백 배로 맺어졌다면 여러분 그거는 우리의 삶에 이문이 하나도 남지 않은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부분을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래도 나는, 그래도 나는 적은 거 심었는데, 그래도 나는 나름대로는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했는데 왜 난 열매가 없지? 생각하기 전에 어쩌면은 우리의 삶에 과연 어떤 것을 심었는지를 돌아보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시작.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이십니까? <laughs> 진짜 아멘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아멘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건 나지만 악한 것 심으면 악한 건 난다. 좋은 열매 많이 심으셨습니까? 아니면 악한 열매 많이 심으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바라보는 열매는 어떤 열매예요? 좋은 열매입니까? 나쁜 열매입니까? 좋은 열매 바라보시잖아요. 그렇다면 심는 대로 거둔다는 법칙에 따라 최대의 수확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뭘까? 물론 여러분들 좋지 않은 것을 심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을 심어야 되느냐? 좋은 것을 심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되기 때문이죠. 무엇 때문입니까? 일부 예배 때도 이게 뻥 하시던데. 칠 번 마이크? 일부 예배 때 하신 분들 알죠? 칠 번 마이크인가? 자, 어디 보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심는 대로 법, 거둔다는 법칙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좋은 거 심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것이겠죠. 중요한 것은 좋은 것이 무엇이냐? 좋은 것은 여러분 단순하게 선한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좋은 것을 심는다는 것은 따라합시다. 믿음을 심는 것. 예. 우리의 마음에 모든 것을 믿음으로 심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코 실상으로 증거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할렐루야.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들이 증거가 돼요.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들만이 실상이 되어져요. 그러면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열매를 맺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실상으로 나타나는 열매는 무엇으로 심어야 되는 걸까요? 믿음으로 심으셔야 돼요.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으로 심지 않은 것은 그 어떤 것도 열매가 나타날 수 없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죄를 믿음으로 심으시겠어요? <laughs> 믿음으로 죄를 심습니까? 죄를 믿음으로 심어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심는 것만 진짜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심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좋은 씨가 될 수 없고 좋은 열매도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는 거잖아요. 믿음으로 심는다는 게 뭘까? 이십사 시간을 주님을 바라보는 것. 믿음의 시작도 예수님이고 믿음의 끝도 예수님이신 겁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면 여러분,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건 뭘까요? 응답하시는 것도 주님이시고 응답하지 않으신 것도 주님이시고 기다리게 하시는 것도 주님이시고 거절하신 것도 주님이시고 모든 것들이 그것을 믿음으로 심는 겁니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와, 이건 믿음으로 된 거야. 아니, 이건 안 이루어졌으니까 이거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 거야. 이게 아니라 어떤 것이든지 그것이 다 주님이 하신 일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믿음으로 심는 겁니다. 때로는 눈물 날 일이 있고 때로는 한숨 짓는 일이 있어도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십니다. 믿음으로 심으면 반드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된다면 반드시 실상으로 드러나게 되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는 이런 것을 생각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응실 것, 응답하신 것. 사실은 이걸 두 개가 달라 보이긴 해요. 응답하신 것과 응답하실 것. 하나는 현재적이고 하나는 미래적인 거 아니에요. 그러나 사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는요, 하나님의 세계 가운데는 응답하신 것이든 응답하실 것이든 그거나 그거나 매 한 가지예요. 왠 줄 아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과 응답하실 것을 구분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응답하신 것만 아이고 감사, 그래 감사 잘했다 하실까요? 아니에요. 응답하실 것을 응답하신 것으로 믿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하는 것이죠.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믿음이란 뭐냐 하면 응답하실 것을 응답하신 것으로 믿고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결정짓는 것이 진짜 믿음으로 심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따라합시다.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예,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을 때 그것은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은요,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인 거예요. 그러면 하늘에서 이루어졌을 때 땅에서는 이루어졌나요? 아직 안 이루어졌나요? 아직 안 이루어졌지만 하늘에서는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면 주님은 우리가 뭘 바라보길 원할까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을 보길 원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거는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관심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까 안 이루어 주실까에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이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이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일 테니까요. 여러분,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물, 항아리에 물을 아구까지 채워라. 그리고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여러분, 그 채우기까지 그것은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왜 그걸 갖다 주라고 하셨을까요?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다는 것을 믿으셨을까요? 안 믿으셨을까요? 언제부터 믿으셨을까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언제부터 믿으셨을까요? 말씀을 선포하기 전부터 믿으신 거예요. 아닐까요? 이미 주님의 생각 속에는 이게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다는 걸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아셨어요. 그러나 아직 보이진 않았어요. 여전히 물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그 물은 물일까요? 포도주일까요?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이미 포도주인 거예요. 현실 세계에서는 그건 여전히 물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로 생각하면 그것은 이미 포도주가 되고도 남은 것이죠. 그럼 우리의 믿음의 관점은 어디에 있어야 되나요? 주님, 물이 아직까지 포도주가 안 됐어요. 물이 포도주가 안 됐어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하면서 계속 움직이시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걸 가지고 그냥 끙끙거리는 거예요. 끙끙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회장에 갖다 줄 때까지는 뭐가 변화돼야 되는데, 예? 포도주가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그런데 뚜껑을 계속 열어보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물이네. 아직까지도 물이네. 아직까지도 물이네. 계속 열어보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러면서 주님만 원망하는 거죠. 주님, 분명히 물이 포도주가 된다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아직까지 요 모양입니까? 언제쯤 물이 됩니까? 아니, 언제쯤 포도주가 됩니까?
왜 주님이 역사하시지 않으시는지 아시겠어요? 연회장에 갖다 줄 때까지 하나, 주님이 가져가라고 말씀하실 때부터 이미 주님의 말씀은 이루어졌다. 그러나 여전히 물이어도 이거는 포도주인 거예요. 물 속에서 뭘 볼 수 있어야 됩니까? 포도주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 드러난 모든 것은 드러나기 이전에 이미 어떤 작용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 이루어진 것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 우리 쉬운 성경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이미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로 인하여서 만들어졌다. 무엇으로 만들어진 걸까요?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이미 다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세계 안에 있구나. 그렇게 되면 우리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의 세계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바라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둔다는 이 수확의 법칙이 온전히 우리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단지 선한 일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국 심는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뜻을 나에게 심는 겁니다. 믿음으로 심어가는 것이죠. 계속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올 한 해 여러분 삶에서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시며 결론 짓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여러, 여전히 힘겨운 일들이라 할지라도 어, 다시 한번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아멘. 그렇게 믿음으로 마침표를 찍으면 그때부터 무엇이 시작됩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믿음으로 결론 짓기를 늘 언제나 망설이게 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따라합시다. 믿음의 선한 싸움. 달려갈 길이 남아있지만 여러분은 마라토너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마라토너가 달릴 때 지금 기점, 지금 달리고 있는 순간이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다고 쳐봐요. 근데 결승전은 어디예요, 여러분? 사십 킬로미터 넘잖아요? 그럼 마라토너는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달려야 될까요?
종, 종점, 그 종점. 예, 결승점을 바라보며 달려야 되는 거예요. 어, 내 이십 킬로미터네. 와, 아직도 이십 점 일구오 킬로미터가 남았네. 이러고 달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결국에는 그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결승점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의 결승점을 미리, 미리 바라보세요. 아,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역사 하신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쉬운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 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내가 달려갈 길도 끝냈으며 믿음도 지켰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러한 고백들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내 삶의 결론임을 믿는다면 올 한 해 걸어온 삶이 어떠하든 이미 이천이십사 년 한 해는 축복의 시간들입니다. 시간들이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어, 이, 이 시간에 필요한 건 뭐냐? 믿으라 그리하면 되리라. 따라 다시 시작. 믿으라 그리하면 되리라. 아멘. 예, 그런 믿음으로 내 삶에 선포를 하시고 믿음으로 결론을 짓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어, 믿으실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